야, 너 여태까지 지금 했는데 이렇게 바꾸면 어떡하니?
네. 고등학생들이 진로 바뀌는 거 되게 자연스러운 거다.
그럼 결국 성적을 본다는 얘기인가요?
정말 한 1, 2분 정도만 딱 면접해보면 이 아이가 종합적으로 보는 건 맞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
수준이 보이죠? 그럼 대표님, 그 특목고 자사고 준비하거나 아니면 학종으로 대학을 가거나 이랬을 때 생기부가 중요하잖아요?
네네네.
진로 이런 꿈이 애들이다 보니까 뭐 어떨 때는 의사가 되고 싶다, 어떨 때는 또 뭐 공대 가고 싶다, 어떨 때는 뭐 약사가 이렇게 막 바뀌잖아요.
음. 네, 바뀔 수 있죠.
그렇게 준비하다가 이렇게 바뀌어 버리면 이게 입시에 영향을 많이 끼치지 않을까요?
네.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네.
우리 학생들이 대학을 갔을 때도 전과를 한다든지 복수 전공을 한다든지 내가 해보니까 적성에 안 맞을 수도 있고 점수 맞춰가지고 조금 낮은 학과를 들어가다 보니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.
음. 그렇죠. 네. 음. 많잖아요.
그래서 심지어 대학에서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학에 와서도 이렇게 진로가 바뀐 학생들이 있는데 고등학생들이 진로 바뀌는 거 되게 자연스러운 거다.
네. 음. 굉장히 자연스럽죠?
예, 이런 체험 해보고 이 직업 생각했다가 저런 체험 해보고 이 직업 생각했다가 그럴 수 있다, 충분히.
네. 오.
그러면 제가 이제 그 특목자사고에 있었으니까 한결같이 같은 진로로 이제 준비해온 아이들도 있긴 하겠지만 진로가 바뀐 아이들 불이익 없습니다.
네. 예. 없어요?
예, 그냥 자연스럽게 봐요.
오. 어.
그러니까 책에서 영향받을 수 있고 진로 체험에서 영향받을 수 있잖아요.
그쵸.
전혀 불이익이 없으니까 우리 특히 그 학생들 또 어머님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음. 네.
되게 자연스럽게 보기 때문에.
어. 인간적이네요?
그렇죠.
저는 왠지 그 의대를 준비했다면 거기에 맞는 산출물이라든가 봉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결같아야 되는데 중간에 바꾸면 야, 너 여태까지 지금 했는데 이렇게 바꾸면 어떡하니?
네. 네, 네. 네.
라고 되게 걱정이 될 뻔했는데 감안해 주나 보죠?
아니에요. 근데 감안해 준다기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보는 거고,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진로가 바뀌는 건 중요하지 않고 단지 뽑았을 때 아이들이 잘 따라올 수 있는 아이들을 원하는 거지 진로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자연스럽게? 오. 네. 네. 아.
네.
그럼 결국 성적을 본다는 얘기인가요?
이 아이를 뽑았을 때 얼마만큼 잘 쫓아올 수 있을까?
네.
그게 이제 큰 어떤 개념으로 학업 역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역량. 바뀌더라도 어떤 거기에 또 어떤 수준이 또 있겠네요. 그죠?
그렇죠.
그게 단순하게 바뀐다고 해서 뭔가 감점은 아니고.
예, 뭐 의대 관련된 활동이나 의대 관련된 뭐 진로 체험이나 의대 관련된 어떤 독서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의사가 될 수 있는 실력을 키워야 되는데 그런 실력이 안 되는 학생들보다 의대 관련된 활동을 꾸준하게 안 해왔다 하더라도 그 실력이 되는 학생들을 뽑으려고 하는 거예요.
네. 음. 네.
활동은 대학에 와서 해도 되지 않느냐.
그렇죠.
예, 그래서 특히 교수님들이 대학교 입학처에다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제발 가르쳤을 때 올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좀 뽑아달라.
음.
활동 많은 애들 뽑지 말고.
네. 음,
학교 생활 기록부를 종합적으로 보고 뽑는 전형이라고 했지만 종합적으로 보는 건 맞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학업 역량이에요.
네. 음,
그 다음이 뭐 진로 역량, 그 다음이 뭐 공동체 역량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
네. 음, 음, 네.
아이들이 이제 하나고 지원하잖아요.
네.
자소서 생활기록부 보면서 이제 면접 문항을 미리 만들어 놓고 면접을 하잖아요.
네.
정말 한 1, 2분 정도만 딱 면접해보면 이 아이가 어느 정도인지 금방 알아챌 수가 있어요.
수준이 보이죠? 그죠? 네.
그러니까 이제 면접을 대비해 줄 때 그런 부분들을 계속 그 퀄리티 있게 아이들을 이렇게 준비를 시켜줘서 그 짧은 면접 시간 동안에 최대한 역량을 보여주는 게 면접 준비의 어떻게 보면 그 효과인 건데, 자, 그러면 1, 2분 정도 해봤는데 두 가지를 생각하거든요.
음, 네. 네. 음,
하나는 아, 아이가 되게 역량이 안 돼요.
음, 네.
우리 하나고 왔을 때 아, 잘 하기 어렵겠구나.
음,
결국에는 아, 이 아이가 그냥 차라리 일반고 가서 거기서 내신만 잘 따가지고 그렇게 해서 대입을 준비하는 게 이 아이한테도 도움이 되겠구나.
네. 음,
실력이 약하면 아이들 힘들 수 있으니 일부러 떨어뜨리는 경우도 많아요.
음, 일부러.
그게 가장 큰 거고요.
네.
우리 아이들이 이제 하나고 지원했을 때 실력이 있으면 결국에는 하나고 와서도 잘해서 또 실적을 내줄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대입 실적을.
네.
그래서 중요한 건 진로랑 관련된 일관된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제일 먼저는 학업적인 역량이 제일 중요하다.
음, 네.
고2이든 대입이든 똑같습니다.
학업적 영향부터 챙기자.
네네네. 그게 맞죠.
이거 뭐 생기부 관리 진로 바뀐다고 중요한 게 아니군요.
그렇죠. 네.
뭔 말인지 알겠어요.
<laughs> 네. 이랬으면 방송이랑 다르진 않네요.
네. <laughs> 뭔 말인지 알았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